소비자는 누군가? 직업이라고 하는 건 결국 소비자에게 생산자가 무언가를 제공하는 일이다. 이거 사회 시간에 나옵니다. 사회교과서 한번 읽어보세요. 재밌어요. 경제입니다. 여러분 이미 다 아시겠지만, 예, 저는 중학교 시절에 요거 두 개 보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요 생각을 했습니다. 소비, 근데 사실 자세히는 몰랐어요. 왜냐면 제가 사회에 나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중학생이니까. 자세히는 몰라도 대충 산업이 이런 구조구나. 그러면 생산자가 사라진다는 거는 무슨 뜻인가? 소비자가 사라진다는 뜻이다. 그러면 소비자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생산물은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엔터테인먼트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대체되더라도 가장 늦게 대체될 것이다. 가장 늦게 대체될 산업. 음, 이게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던 거죠. 저에게는 그게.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사실 후보군 중에서는. 지금은 그렇게도 생각을 해요. 농사도 아마 이게 백 퍼센트 대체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 보니까 그래요. 어, 인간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시간과, 본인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시간과 노력과 그 다음에 정성에 대해서 반응을 합니다. 반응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가치를 높게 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요것들을 드리는 직업은 대체될 수 없어요. 근데 대신에 이것들을, 어, 그렇게까지 가치를 줄 수, 줄 수 있는 만큼의 어떤 여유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대체를 필요로 하겠죠. 대량 생산이 원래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대량 생산과 수제품으로, 어, 시장이 나뉜 것처럼, 어, 그런 식으로 나뉘게 되겠다 라고 지금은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어, 추상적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늦게 대체될 산업은 무엇인가? 그 중에 내가 하고 싶은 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거. 그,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린 시절부터 제가 뭘 했다고 했죠? 노벨, 소설과 게임, 놀이를 했습니다. 이게 그때 당시까지 하니까 열네 살이었으니까 제가 여섯 살 때부터 게임을 시작했으니까 대충 한 팔 년 이죠. 네. 한 팔 년 정도를 게임을 한, 한 거잖아요. 그리고 소설도 제가 되게 어렸을 때부터 봤으니까 한 십 년을 사실은 동화까지 치면, 동화까지 치면 한 십 년 소설 보고 팔 년 게임을 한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잘 알고 잘 하는 게 뭐야? 게임이랑 소설이야. 엔지, Next Generation. Next Generation에는 그 다음 세대에는 어떤, 어, 산업이 부흥할 것인가 라고 해서 봤을 때 내가 볼 때는 소설이랑 게임이었던 거예요. 왜냐면 다른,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랑 내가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건데 내 동년배들은 노동을 싫어했습니다. 네, 노동을 싫어했어요. 그리고 요런 것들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그게 내 동년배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이제 모바일, 이제 중학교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아, 아니지. 사실은 휴대폰이 생기면서부터 이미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뭐냐면 어른들이 게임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변화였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게임과 만화와 뭐 이런 것들은 어른들은 하면 안 되는 거야. 절대. 어른들은 근면 성실해야 되고 그런 것들은 애들이나 보는 거라고 그렇게 그렇게 뭐라고 했는데, 근데 내가 보니까 소설도 그리고 게임도 어른들이 하고 있었어. 그때 휴대폰으로. 그러니까 이것들을 보면서 아, 왔다. 온다. 이건 반드시 온다. 어른도 해, 애도 해. 그러면 내가 이십 대, 내가 이십 대, 삼십 대가 되었을 때 내가, 어, 이 나라에 그리고 이 세계에서 가장 각광받을 산업 그리고 안 없어졌을 산업이 뭐냐? 그러면은 노벨 게임이다. 정확히 맞았죠. 정확히 본 거였어. 근데 그러면서 내가 최종으로, 제가 최종으로 잡았던 목표가 뭐였냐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브이알 게임이었어요. 버추얼 리얼리티, 가상현실 게임. 소설에나 나오는 그 가상현실 게임을 저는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달빛 조각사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임들, 어, 애니메이션 아시면 소드아트 온라인 아실 거예요. 그런 게임들, 그런 게임들을 하고 싶었는데 없잖아. 근데 난 정말 너무 이걸 최대한 빠르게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어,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만들어야지. 그래서 브이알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계획을 짰습니다. 열네 살에.
진로를 어디로 갈 것이며 무엇을 배울 것이며 어떻게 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 무엇 무엇 무엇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계획을 짰어요. 아, 이 계획은 제가 짠, 제가 짜라, 짜려고 짠 건 아니고요. 그냥 막연하게 어, VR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것 중에 하나가 발명교실, 그 다음에 어, 과학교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기억이 안 나네? 그때쯤에 어쨌든 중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 겨울방학이었을 거예요. 그때쯤에 이제 어떤 그런 발명교실 같은 교실에 갔는데 거기서 선생님이 어, 프린트지를 나눠주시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 뭘 하고 있을 건지를 써라라고 하신 거예요. 목표를 잡고. 십 대, 십 대 중반인 애들한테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먼 얘기라서 대부분 쓰질 못했습니다. 근데 저는 VR 게임을 하고 싶다는 강렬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 이제 썼어요. 십 대 때는 대학에 전념한다. 최대한 높은 데를 간다. 왜냐면 이십 대 때, 이십 대 들어가면 게임 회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창업을 한다. 그리고 삼십 대가 되면 창업을 한 결과물을 가지고 VR 게임계로 넘어간다. 제가 예상을 하기에는 제가 삼십 대가 되면 VR 게임계가 태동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십 대 중반에 가장 강렬하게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기술은 이미 있어도 상용화가 되기까지는 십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린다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어, 그 당시에 과학관에서 이제 보여주고 있었던 게 휴머노이드였잖아요. 그럼 이 휴머노이드는 지금 와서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후에서야 상용화가 될 것이다. 그러면 이때쯤 돼야 브이알이 나오겠구나. 왜냐면 VR 게임이라고 하는 건 자원을 엄청나게 처먹는, 아, 아, 처먹는, 엄청나게 소모하는 어떤 컨텐츠인데 이 산업이 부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동 산업이 저물어야 된다. 육체 노동을 필요로 하는 산업이 저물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게 자원이 일정하잖아요. 자원이 일정한데 우리는 결국 이 파이 자르기 게임을 하고 있단 말이야. 언제나. 경제에서는 그래요. 경제에서는 자원이 유한하기 때문에 자원의 파이를 이제 조각조각 내가지고 이거는 뭐 도로 교통 여기에 쓰고 요거는 이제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모여져야, 이게 모여져야 브이알이라고 하는 세계를 만들 수 있고, 어, 그냥 단순히 생각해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어, 시뮬레이터들이 있잖아요. 근데 시뮬레이터들이 VR 게임을 만들기 위한 시뮬레이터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컴퓨팅, 어, 파워가 필요하다는 거를 그때 당시에 그래도 어렴풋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제가 예상하기로는 뭐 기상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어쨌든 찾아봤거든요. 관심이 있으니까 인터넷으로 찾아봤더니 일기예보 같은 거를 하는데 슈퍼컴퓨터를 쓰는데 그런 식으로 해도 일기예보가 정확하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기예보를 하는 방식, 그러니까 일기예보를 하는데 사용하는 시뮬레이터의 방식이 어, 구름의 움직임, 그 다음에 바다의 움직임, 온도 이런 것들을 어, 시뮬레이션, 그러니까 이게 모의 실험을 해서 그게 미래에 어떻게 나올까에 대한 결과물을 빼내는 거였어요. 근데 그걸 슈퍼컴퓨터로 해도 모자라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슈퍼컴퓨터가 엄청나게 많아야겠지. 브이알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슈퍼컴퓨터가 엄청 많아야 되는데 그건 엄청난 자원을 소모하는 일이고 그게 산업화되려면 반드시 반드시 일 차 산업 때처럼 어, 기계화가 필요했습니다. 기계화를 통한 대량 생산이 필요했어요. 자동화가 필요했어. 이게 여기까지가 제가 중학교 때 판단했던 내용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그러면 내가 어, 그때 계획을 세울 때 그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어디로 갔니? 어, 계획을 세울 때 그 생각을 했던 거였는데 그 캠프에서 그러면 내가 십 대 때는 절대 안 와. 브이알 게임 세, 세계는 절대 못 와. 그럼 이십 대, 이십 대 때 올까? 절대 못 와. 왜냐면 이 브이알이라고 하는 꿈을 꾸는 사람들은, 브이알에 대한 꿈을 꾸는 사람들은 제 나이 또래일 게 뻔했거든요. 십 대 중반이 이 꿈을 가지고서 이걸 현실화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나보다 나이가 많은 형들이 이제 그때 당시 대한민국에서는 사십 대, 오십 대는 이미 만화는 죄악이고 오락실은 가면 안 돼를 배우고 자란 나이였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삼십 대가 오십 대가 되는 날, 그 당시 제가 십 대 중반이었을 때, 어, 십, 십, 그때 십사 세? 십오 세였을 텐데 그때 당시에 삼십 대들이 이들이 오십 대가 되는 날에 이 브이알 세계가 열리겠다는 판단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그래야 이 오십 대 당시 이제 부장, 차장급이 그리고 사장급이 이걸 허용할 테니까. 그 위는 허용을 절대 안 할 게 뻔했어요. 왜냐면 그때는 만화도 죄악이라고 여긴 어른들이었으니까. 그리고 근면 성실해야 되고 일하러 가서 일하러 가는 그 당시 이제 박정희 정권 아래에서 자라신 그 어떤 근면 성실을 우리나라의 어떤 프랜차이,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문구로 내세웠던 시대의 사람들은 이거를 수용할 수가 없거든요. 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십 대 때 불가능, 이십 대 때 불가능, 삼십 대 때 가능성이 보이겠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제가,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현실적으로는 사십 대에 올 거다. 근데 나는 사십 대를 기다릴 수가 없다. 그때 당시에 십사 세, 십오 세였으니까.
나는 사십 대를 기다릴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땡겨야 돼. 무조건 땡겨야 돼. 그러면 이걸 누가 땡길 것인가? 난 모르지. 모르는데 누군가 땡겨줬으면 좋겠어. 근데 아무도 안 땡기면 내가 땡겨야 되잖아. 그래서 이 삼십 대를 목표로 이 십 대 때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최대한 빨리, 최대한 높게 올라가서 이 VR 게임 세계를 현실로 들여온다. 매트릭스를 현실화시키겠다. 라는 소망이었죠. 근데 그 소망을 열심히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현실적으로 이 VR 게임의 세계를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어, 사람들이 접속하지 않더, 어차피 엔피씨가 필요하잖아요, 엔피씨가. 근데 그때 당시에 게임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게 엔피씨들의 반응은 너무 한정적이다라는 거였어요. limit가 너무 심해. 근데 이해하죠. 그때 당시 이제 조금 나이가 들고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심심이가 있더라고요. 심심이가 있었는데 여러분 심심이 아시나요? 대화 프로그램 심심이. 이거 만드는 방법을 그때 당시 배웠는데 알고리즘인데 질문에 대해서 질문지를 만들어주면 질문에 대해서 이제 대답이 없으면 그 질문을 질문과 대답을 그 유저들이 만들어주면서 만들어지는 프로젝트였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밖에 엔피씨를 만들 수가 없는 거야. 한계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 엔피씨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리소스를 최소한으로 쓰면서, 그러니까 자원을 최소한으로 쓰면서 엔피씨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에이아이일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게 VR 게임의 핵심이겠다. 에이아이가 VR 게임의 핵심이겠다. 그래서 만약에 에이아이가 나오면 그게 VR 게임으로 들어가겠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저의 결론이었어요. 십 대 중반, 후반에 저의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에이아이를 만들어야 된다. 에이아이가 나와야 된다. 반드시 나와야 된다. 이게 안 나오면 VR 게임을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도 소용이 없다. 근데 실제로 그렇잖아요. 지금도 여러분 느끼실 텐데 VR 있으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VR 세계에 아무리 들어가 봐도 사람이 없으면요, 거긴 그 빈 깡통이에요. 뭐 풍경 좋지. 풍경 좋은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란 말이야. 상호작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간단히 소설을 봅시다. 소설에서 주인공이 굉장히 강해. 뭐든 할 수 있어. 근데 그 세계엔 사람이 없어. 무슨 소용이에요? 기분이 별로 즐겁지 않잖아. 그쵸? 얼, 얼마간은 즐거워도 그 다음은 재미가 없단 말이야. 왜냐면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되거든.
어떤 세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해보신 적 있을 텐데, 아, 이게 더 적합, 적합하겠다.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들어가서 처음엔 재밌어요. 열심히 막 세계를 탐험하고 게임을 하고 원하는 걸 만들고 막 집을 만들고 잔뜩 만들어. 너무 재밌지. 근데 어느 순간 규모가 점점 커지고 무한대의 자원을 얻게 되고 자원이 쌓이기 시작하면서부터 허무해져. 허무해지잖아요. 왜지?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여긴 내 세계야. 나밖에 없어. 다른 모든 건 열심히 게임을 하면 할수록 깨닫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건 가짜라는 거야. 이건 가짜예요. 이걸 깨달아 현타가 와. 그러면 현타가 빡 온다고. 왜냐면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열심히 만들고 아무리 열심히 자원을 꽂아도 얘네들은 정해진 반응밖에 하지 않는 엔피씨란 걸 깨닫거든. 엔피씨가 뭐예요? Non playing, non player 컴퓨터였나? 플레이어 컴퓨터예요. 인간이 플레이하지 않는 컴퓨터다. 그게 엔피씨란 말이에요. 정해진 반응밖에 안 해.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세계를 가꿔도 내가 어떻게 세계를 아름답게 만들어도 날 칭찬해줄 사람이 없어. 나랑 같이 놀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에이아이가 필수라고 생각했는데 이 에이아이는 제가 그때 당시 예상하기로는 제가 삼십 대, 늦으면 사십 대쯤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사실 이것도 정확했던 거죠. 제가 올해 이십구 세니까 요거가 정확했던 겁니다. 예상이 정확했네. 다 맞았네. 어, 어떻게 맞았지? 어, 주식을 해야 돼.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예상이 맞아 떨어졌고, 어, 근데 생각보다 일렀어요. 이제 올해 이십구 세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 이 에이아이가 나온 게 이천이십일 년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 사 년 전이니까 이십오 세 때 나온 거니까 반년, 그러니까 반, 오 년 일렀던 거야. 오 년 일렀어. 내 예상보다 오 년이 일렀어. 이게 나온 게. 근데 이게 나오면서 모든 게 가속화됐잖아요. 제가 예상했던 그, 그 시간과 그 그림은 이 정도 속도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진짜, 진짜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세계가 제발 빨리 오기를. 왜냐면 제가 너무 나이가 들면 이걸 즐길 수가 없어요. 브이알 게임이 나온다고 해도 즐길 수가 없고, 내가 막 육십 대, 오, 육십 대, 칠십 대가 돼가지고 이 게임을 어떻게 즐기겠냐고. 체력이 모자랄 텐데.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삶의 경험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경험하지 못한 것을 얻는 즐거움과 이런, 이런 것들이 좀 적어진단 말이야. 그때 당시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그 책임져야 할 일도 많고, 그럼 나는 게임을 마음대로 즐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빨리 나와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땡겨지기를 바랬고, 그리고 그, 그 발전된 기술을 최대한 오랫동안 즐기기를 바래서 빨리 나오기를 바랬는데 나온 거야. 나왔어. 나왔어. 에이아이가 나왔어. 에이아이 정말 여러분, 여러분 저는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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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진짜 에이아이가 처음 나왔을 때 저는 이렇게 해서 VR 세계에 관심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제 인생 목표였기 때문에, 제 인생의 직업적 목표였기 때문에, 직업적도 아니야. 그냥, 그냥 목표였어. 이건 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세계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전까지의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가 아니었어요. 알고리즘이었지. 알고리즘이었단 말이야. 인간이 전부 이거를 넣어놓은 거였단 말이야. 근데 에이아이는 그게 아니더라고. 이천이십삼 년이었나? 이천이십일 년이었나? 에이아이가 처음 나왔을 때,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 원리에 대해서 당연히 찾아봤죠. 저는 관심이 있으니까. 원리가 세계를 이해하는 인간의 뇌의 원리와 흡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원래 이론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론이 있었는데 컴퓨팅 능력이 너무 떨어져서 그때 당시엔 실현을 시키지를 못했기 때문에, 실현시킨다고 해도 효용이 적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각광받지 못해서 어, 접혔던, 뭐라고 해야지? 묻혔던 연구였대요. 근데 이 연구가 컴퓨팅 능력이 계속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실질적으로 어, 효용성이 존재하는 기술이 된 겁니다. 근데 제가 게임계를, 게임계에서 어쨌든 직업을 얻어가지고 그걸로 에, VR 게임 쪽으로 넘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게임계에 대한 이 역사를 조금 제 눈으로 보면서 지나갔는데, 제가 게임계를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수요가 없으면, 그리고 유행이 안 되면, 유행이 없으면 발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세 개가 연결돼 있어요. 요게 연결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아, 이게 너무, 너무 잡다해서 잘 안 보이죠? 잠깐만요. 어, 수요. 그 다음에 유행. 그리고 발전은 서로 상관관계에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요. 반대로 돌아가기도 해요. 서로 영향을 미쳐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발전을 원하기 때문에 요 두 개가 너무 중요했는데, 게임 세계, 게임계, 게임 업계에서 진짜 치명적인 일이 한번 일어났었는데 그게 뭐냐면 피씨가 저물고 모바일이 올라온 거였어요. 모바일이 이거죠? 네, 모바일.
근데 이게 왜 문제였냐면 그 당시에 피씨 게임 시장이 이제 어 천구백 천구백구십칠 년이었나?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의 피씨 게임 시장이 열렸었는데, 이때 피씨 게임 시장이 열리면서 피씨라고 하는 어, 이 플랫폼이 굉장히 발전을 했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게임을 위해서 피씨를 사니까 조금 더 좋은 화면, 조금 더 delay 없는 인터넷, 조금 더 어, 뭐, 어, 게임을 계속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어, 인터넷 사용, 어, 사용량, 그 다음에 비용, 그리고 데스크탑, 이런 것들이 계속 발전을 했었어요. 그리고 관련한 테크들도, 테크들도, 기술들도 발전을 했어요. 뭐냐면 렌더링 기술, 쓰리디 기술, 뭐 모션 기술, 그런 것들이 그때 당시에 다 발전을 해가지고 유니티랑 뭐 그때 당시에 뭐였냐, 언리얼이랑 막 이런 식으로 엔진들이 그때 나온 거였는데, 피씨 시장의 부흥기 전성기 때. 그리고 스팀도 그때 나왔죠. 근데 모바일이 생긴 거야. 모바일이 생겼어. 그리고 여기서 결제를 쉽게 하는 거예요. 이 피씨 시장은 기본적으로 패키지 시장이었기 때문에 씨디를 팔거나 아니면 옛날엔 진짜 디스크를 팔았어요. 디스크를 팔거나, 이건 불법 다운로드 너무 많았는데 씨디를 팔거나 패키지를 팔거나 이래야 됐는데, 이러다 보니까 불법 복제, 불법 다운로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실제 판, 에, 실제 수요보다 매출이 낮게 잡혔던 겁니다. 실제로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은 한 만 명 정도 된다고 보면은 그 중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불법 다운로드예요. 이게 많으면 막 팔십 퍼센트까지 가고 이래. 근데 잡을 방법이 없지. 왜냐면 이게 오프라인으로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잡아? 전 세계에서 이러고 있는데. 근데 모바일로 오니까 결제를 인터넷으로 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다운로드를 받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결제가 백 퍼센트야. 여기도 이제 물론 백 퍼센트 아니었어요. 이거 불법 다운로드 있었습니다. 근데 대충 이런 거야. 너무 쉬우니까. 그러니까 결제라고 하는 어떤 심리적 장벽을 넘을 수 있는 턱이 너무 낮아진 거지. 피씨는 이만했는데 모바일은 이만하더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모바일 게임 시장이 엄청난 부흥을 겪었어요. 앵그리버드로 시작하는 그 당시에 모바일 게임 시장이 부흥을 하면서 이렇게 부가 여기에 쏠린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개발자들이 전부 이쪽으로 몰리는 겁니다. 개발자들이, 와, 회사들이 전부 모바일 게임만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이것만 만들어, 이것만. 근데 이러면 어떻게 돼요? 피씨 테크가 도태됩니다. 이게 문제야. 피씨 테크가 도태되기 시작을 한 거야. 물론 피씨 시장 살아남았어요. 계속 있었죠. 근데 퍼센테이지, 아까도 얘기했죠. 산업은 퍼센테이지 파이 싸움이라고. 파이가, 모바일 파이가 커지기 시작을 한 거야. 그러면서 피씨 파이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어. 어떻게 돼요? 피씨 기술이 발전을 안 해.
너무 스트레스 받았던 시간이었어요. 진짜 너무 슬펐어. 모바일 게임이 발전을 해가지고, 근데 희망이 있었지. 모바일 게임이 발전을 하면서 모바일에서 피씨와 똑같은 기술들이 발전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정확히는 이게 뭐였냐면 피씨에서 개발한 기술들을 수용할 수 있는 아키텍처가 모바일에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씨피유가 원래 모바일용으로는 작았는데 이게 모바일 게임 수요가 생기면서 씨피유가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소형 씨피유가. 그 다음에 소형 지피유도 같이 발전을 했어. 왜냐면 모바일과 함께 노트북 시장이 같이 들어왔거든. 태블릿 시장이랑. 근데 피씨 시장은 멈췄어. 나는, 저는 이제 피씨 시장의 어떤 피씨 게임 시장의 발전을 보면서 이게 조금만 더 가면 VR 게임으로서 어, 버추얼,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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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은 잡겠다. 어, 시뮬레이션 할 능력은 없지만 외관은 잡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지피유의 등장과 함께 그 생각을 했는데 원래는 씨피유로 돌리던 거였거든요. 근데 지피유의 등장과 함께 그래픽이 한도가 엄청나게 높아졌거든. 그래서 그 생각을 했는데 피씨가 갑자기 멈춘 거야. 스탑을 했어. 그래서 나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여기서 발전이 멈춰버리고 모바일에서 발전이 되는데, 근데 모바일도 어느 순간 발전이 멈췄거든요. 물리적 한계가 드러나는 바람에. 그때가 이제 나노를 이야기하기 시작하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나노테크를 이야기하던 시점이었죠. 왜냐면 이게 확장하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트랜지스터를 나노 사이즈로 줄여야 된다. 그래야 이거를 조금 더 어, 성능을 늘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나노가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어쨌든 아키텍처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피씨에 있는 기술들은 모바일로 이전될 수 없고 모바일은 발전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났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나는 발전되는 걸 예상하면서 기다렸는데 발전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멈추면 어떡하지? 모바일에서 멈추면 어떡하지? 이러면 큰일 난 건데? 근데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나는 상상도 못했지. BitCoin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이었죠. 요 시대에 BitCoin이 일어나면서 지피유가 엄청나게 팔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채굴을 해야 됐거든. 그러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 수요가 여기에 쏠리기 시작을 하죠. 수요가 사실은 게임이 아니라, 난 게임으로 일어날 줄 알았는데 게임이 아니라 BitCoin으로 일어나는 바람에 이 지피유 시장에 대한 어떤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지피유가 게임을 하는 시장보다 BitCoin 시장이 더 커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지피유가 매물이 없어지기 시작을 했어. 그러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 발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GPU 잘 팔리니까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죠. BitCoin이 유행을 했어요. 수요가 생기면서 유행을 했고 유행이 수요를 만들었고 그것 때문에 발전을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뜨기 시작을 했죠. 아, 이때 이때 주식을 샀어야 됐습니다. 엔비디아 주식을 이때 샀어야 돼. 근데 엔비디아가 발전을 하면서 지피유가 발전을 하면서 지피유는 계속 발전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천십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 이 BitCoin 유행하던 시절이죠. BitCoin 유행하던 시절에 무슨 일이 있었냐? AI 업계에서는 이 지금 말하는 그 AI, 아, 이걸 뭐라고 하더라? 행렬 연산형 에이아이가 생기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때 당시에 AI 시합에서 그 행렬 에이아이가 우승을 했고 구글에서 에이아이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